한국의 국가 경제력이나 세계적 지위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일반적인 외국인들에게 있어서 잘 와 닿지 않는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도 경제 전문가가 아닌 이상 어떤 나라가 GDP가 얼마나 되고 국가 경쟁력이 어떤지 자세히 알지는 못하죠. 때문에 외국인 입장에서 그 나라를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여행을 갔을 때의 경험이 어땠느냐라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다른 국가들보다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한 한국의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느끼는 바가 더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여행객이라면 당연히 탈 수밖에 없는 지하철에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놀란 이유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존법칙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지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이 지하철에서 놀라는 이유는 한국인들에게 있어서는 당연한 부분이기에 상당히 의외였습니다. 바로 지하철에서 숙면을 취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인데요. 심지어 자신의 짐을 무방비하게 선반에 올려놓고는 잠을 자는 모습을 보고 외국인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특히 사람들이 지친 상태로 지하철에 타게 되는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에는 이러한 현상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났으며, 이때 꼭 잠을 자는 것이 아니더라도 휴대폰을 들고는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는 모습이나 가방을 무방비하게 열어놓는 등의 행위는 외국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위험해 보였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이렇게 안심하고 지하철을 탈 수 있는 이유는 결국 치안입니다. 실제로 한국의 치안은 세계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치안이 매우 좋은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은 술에 취한 취객이 만취 상태로도 안전하게 밤길을 걸어 다닐 수 있고 어딘가 물건을 놓고 왔더라도 다시 간다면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치안 측면에서는 그야말로 일류라 칭해도 무방한 국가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한국인들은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외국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들이죠. 해외에서는 선진국이라 해도 소매치기나 강도, 길거리 시비 등의 각종 범죄를 항상 경계해야 한다는 걸 생각해보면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별다른 터치가 없다는 것만으로도 한국의 치안은 호평받을 만한 엄청난 것입니다. 외국에 잘 나가지 않는 한국인들은 이를 당연히 여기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우수한 치안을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의 치안을 생각하고 행동하다 범죄에 노출되는 한국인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선진국으로 널리 알려진 유럽의 여러 나라에서도 한국 지하철에서 행동하듯이 했다가는 소매치기와 도둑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 지하철역에 들어오자마자 펼쳐지는 깨끗한 환경과 무료 화장실과 와이파이 등 세계에서 가장 선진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지하철역에 놀란 마음을 가라앉히기도 전에 도둑 같은 건 신경 쓰지도 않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인식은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하철에서의 한국인들의 행동에 놀란 외국인들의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한국은 상상 이상으로 경찰들이 엄격하게 보고 있어서 소매치기 같은 범죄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걸 수도 있어. 파리 지하철에서 너무 피곤해서 나도 모르게 살짝 잠들었다가 일어났을 때 내 물건들이 딱 사라졌을 때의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 뒤로 파리에서 버스를 타는 건 몰라도 지하철은 절대 타지 않아. 깨끗한 한국의 지하철에 타서 평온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여기가 내 집인가 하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편해. 한국 지하철에서라면 하루 종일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가끔 지하철에서 가방을 완전히 열어놓고 화장을 하는 한국 여자들을 볼 수 있는데 얼마나 지하철이 편하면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어. 어떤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좋지 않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는 신기할 뿐이었어. 12시가 넘은 새벽에도 운행하는 한국의 지하철을 보면 마치 호텔과 같아 보여. 피곤한 하루를 보낸 모두가 자고 있지만 누구도 범죄를 걱정하는 기색을 보여주는 사람이 없지. 한국인들은 어떻게 타인의 물건에 이 정도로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있는지 신기해. 이렇게 한국의 지하철에 탄 외국인들이 놀란 이유와 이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